할렐루야. 우리 23년 구역공과 2학기 하나님 나라의 증인 24과 본이 되는 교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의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에서 10절 말씀이고요. 암송 9절은 6절 말씀입니다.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번 과의 요점은 온갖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안과 성령이 일으켜주시는 기쁨으로 담대함의 소문이 퍼지는 본이 되는 교회를 배우게 됩니다. 이번 과를 통하여서 어떤 교회가 본이 되는 교회인지 그 본을 본받아 우리 또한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살펴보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을 확신 있게 하며 환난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킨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교회의 모범적 신앙이 널리 알려진 것과 예수님이 강림하신다는 것을 기다리는 재림 신앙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구비하게 된 것은 첫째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을 전하고 삶으로 복음을 뒷받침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그들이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와 바울을 본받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해서 지금 칭찬을 하고 있는데 그 칭찬받는 믿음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도 그 믿음을 본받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하나 말씀 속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질문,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삶의 변화가 오게 된 것은 능력과 성령과 또 무엇 때문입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삶이 변화된 것에 대해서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능력, 두 번째는 성령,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확신입니다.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을 복음화시킨 근원적 수단이 무엇인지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을 변화시킨 근원적 수단이 무엇이냐?
먼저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단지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을 가지고 전했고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즉 구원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이시고 성령으로 된다는 말입니다. 복음이 성령으로 임한다는 것은 복음이 전파될 때에 성령께서 역동적으로 역사하시고 또 듣는 자에게도 큰 확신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삶이 복음으로 변화되는 데 있어서 능력과 성령과 또 한 가지는 큰 확신, 믿음의 확신이 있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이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변화된 삶을 살아내고 본이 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마게도냐와 아가야와 각 처에까지 무슨 소문이 퍼졌습니까? 8절 말씀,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지금 믿음의 소문이 퍼졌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달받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 말씀은 자기들만 간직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또 복음에 합당한 삶을 통해 주변 지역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복음을 사유화하지 않고 입으로 공유하고 또 삶으로 공유하였습니다. 주의 말씀은 그들의 믿음의 본을 통해 각처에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말씀의 소유주가 주님이심을 깨달아 그 말씀을 내가 소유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유통되게 하였으며 또 삶의 본을 보였기 때문에 여러 지역에 믿음의 소문이 퍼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받은 바 복음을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 사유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아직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내가 받은 바 복음을 전하고 또 내가 받은 바 복음을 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을, 복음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살아내므로 우리의 삶의 본을 보임으로 이것을 통하여 믿음의 소문이 퍼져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의 모든 행동이 믿음의 소문이 퍼져나가는 그러한 귀한 일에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3번, 강림하심을 기다리는 성도에게 정말 예수님이 재림하실까요? 10절 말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재림이라는 것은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이야기를 하시죠.
2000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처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초림이라고 하고 다시 심판주로서 오시는 사건을 재림이라고 합니다. 성도라면 누구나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사모함으로 기다리고 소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바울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만이 아니라 그의 재림과 성도들의 궁극적 구원의 복음을 가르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어떠한 복음을 믿고 어떠한 복음을 가르치고 전해야 하느냐? 예수님의 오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까지 우리가 믿고 가르치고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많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그 재림, 다시 오심을 굳건히 믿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재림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많은 이들이 아주 먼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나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 시와 때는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중요한 것은 반드시 오신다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다린다는 말은 인내와 신뢰로서 기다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재림하실 예수님을 부끄럼 없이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여 기다린다는 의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계십니까? 믿으신다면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준비하고 계십니까? 이 땅에 사는 삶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준비된 신부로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무리 나눔입니다. 본이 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구역원들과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거짓 경건과 위선이 판치는 거짓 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며 또 교회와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적용입니다. 교회에 출입하는 교인보다 교회가 되어서 주의 몸된 삶을 살도록 합시다. 교회라는 것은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교회에 출입하는 교인보다 진정한 교회가 되어서 주의 몸이 되고 주의 성전이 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본이 되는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우리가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